등장인물 잘 보십시오. 흑진주 이종호 씨입니다. 흑진주 이종호 씨 주가 조작 공범이고요. 김건희 계좌 관리했던 인물, 블랙펄 인베스트먼트의 대표.
그렇죠.
예, 흑진주입니다. 경호처 전 직원 S씨 임성근을 멘토로 추앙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종호랑 해병대 기수로 보면 후배입니다. 이종호와 경호처 직원 전 직원 S씨는 둘 다 그냥 사병입니다.
네.
해병대 한쪽이 440기로 기억하고요. 경호처 전 직원 S씨는 492기인가 1기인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1, 2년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차이면 해병대에서는 굉장히 <laughs> 높은, 예, 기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종호와 경호처 전 직원 S씨. 근데 임성근을 멘토로 추앙했던 자는 경호처 전 직원 S씨. 이 사람이 가장 가깝다. 요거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공익제보자 K씨는 공익제보자고요. 공익제보자는 올 7월 1일에 공수처에 접수함으로써 공익제보자가 됐습니다. 이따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네.
검사 출신의 변호사고요. 이종호의 역시 해병대 후배입니다. VIP는 윤석열 또는 김건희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예.
저 세 분은 포함해서 멋쟁이 해병방에 다 있던 사람들이죠.
그렇죠.
맞습니다.
카톡방에.
멋쟁 해병 5명이 있는데요.
에.
네, 5명의 해병 신원을 다 확인했습니다.
네.
예, 한 사람은 사업가가 맞더라고요.
아, 사업가.
예, 4명까지는 우리가 다 확인이 됐었잖아요.
뭐 경찰 하나 있다 하지 않았어요?
예, 그래 있죠.
경찰도 하나 있고요.
있죠.
예.
그거까지는 확인이 됐었는데,
네.
네.
현직 경찰까지는 확인됐었는데, 한 명은 뭐 땡땡땡 하고 저 이름까지 확인을 했는데요. 경기도 인근에서 어떤 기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업 정도 아니고 사업이라고 하는 게 맞겠습니다.
네.
5월 11일에 첫 녹음 파일이 등장을 합니다. 지난해 2023년 5월 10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5월 11일 이전에 JTBC가 역시 단독 보도했던 5월 3일 골프 단독방 채팅이 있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음.
멋쟁 해병.
멋쟁이 해병,
아.
음.
거기에 총 5명이 있었습니다. 그 5명 중에 2명의 대화입니다. 그러니까 이종호 씨와 공익제보자 K씨의 대화고요. 2023년 5월 11일 아침 9시 1분에 흑진주 이종호 씨가 공익제보자 K씨에게 1분 18초 동안 통화를 합니다.
어.
이런 어제 뭐 우리 네 명이서 과음을 했는데 먼저 가버린 줄 알았네 라고 하는 안부 전화입니다.
간단한 전화네요.
통상적인 얘기들.
통상적인 안부 전화입니다. 이거를 왜 소개해드리냐? 이 사람들 친하구나.
음.
바로 5월 3일인가요? 카톡방에서 골프 같이 치자. 그런 이야기 했다가, 그렇죠.
그게 그 사단장 초청으로 했던 고 문자죠.
그쵸, 그쵸, 그쵸.
고 문자.
임성근 사단장, 1사단장
그렇죠.
네.
초청.
1사단장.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가는 거죠. 아, 어저께 과음했었네.
음.
어유 자상하다.
먼저 가버린 줄 알았는데, 안부 전화를 하는 거죠.
예.
그리고 2023년 6월 23일 낮 1시 27분에 또 이종호가 공익제보자 K에게, 자, 이종호가 공익제보자 K에게 주로 전화를 합니다.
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변호사이기 때문에 문의할 게 많습니다.
아.
음.
물어보려고 자꾸 전화를 하는군요.
예, 예.
음.
검사 출신인데다가 믿는 후배. 그래서 39초 정도 전화를 하는데, 서울구치소장도 해병대 출신이라네요.
어허.
근데 너 혹시 아니? 이렇게 이제 짧게
아, 인연이 있냐?
아하.
통화를 합니다. 서울구치소가 편안해요?
모르겠어요.
변호사님, 서울구치소가
<laughs>
뭐 저도 살아보진 않아가지고.
좀 <laughs>
근데 선호하는 구치소가 있긴 있습니다.
선호하는 구치소가 있죠.
예, 특히 뭐 동부구치소 이런 데 서로 가고 싶어하고 하죠, 다들.
예. 땡땡땡을 계속 서울구치소에 놔뒀으면 좋겠는데, 내가 땡땡땡 검사 출신에게, 근데 이 땡땡땡 검사 출신이 무지하게 유명한 사람이야.
아, 예. 오.
무지하게 유명한 사람.
그 이종호가 그 사람 얘기를 합니까?
이렇게까지는 이야기, 그냥 이종화 그 사람 이야기를 하고요. 탄핵검사 4인방 중에 한 명이야.
아하, 유명하신
아.
예.
분이네.
장난 아니네.
예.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야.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사람한테 이제 이야기하기는 좀, 계속 이야기하기는 좀 그러니까, 혹시 서울구치소에 아는 사람 있으면 땡땡땡을 어떻게 계속 거기에 있고 싶다는데, 이 사람이, 예, 땡땡땡도 역시 경제사범입니다.
야. 야. 교정 민원이네. 교정까지 민원. 어허.
이 누구죠? 이종호와 똑같은 주가 조작 사범. 예, 주가 조작 사범인데 이 땡땡땡은 다른 거, 아주 이 사람도 땡땡땡도 유명한 사람이에요.
주가 조사. 야.
그러니까 주로 이 이종호 씨는 네트워킹을 통해서 사람을 키우기도 하고 사람들과 연관을 맺고 그리고 사업을 해나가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음.
2023년 7월 13일 저녁 7시 48분에 이종호 씨가 또 세 번째, 예, 이 녹음 파일에 있는 걸로는 지금 계속 전화를 하는 겁니다.
또 전화해요, 또?
음.
공익제보자 K씨에게 아마도 공수처도 똑같은 녹음 파일을 가지고 있을 걸로 저는 추정을 합니다.
네.
이종호 씨가 공익제보 또 녹음 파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예, 또 다른 지금 공수처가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는 전체 녹음 파일 중에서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laughs>
또 다른 녹음 파일이 있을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습니다.
네.
그렇죠.
이종호가 공익제보자 K와 또 53초를 이야기하는데 그때도 사성장군 우리 탄생하잖아.
야,
7월 13일에 작년.
7월 13일에 이미 이야기를 해요.
사성장군.
이번에 국방장관 추천했는데 우리 될 거야. 이렇게 짧게 언급을 합니다.
음,
관련해서 공익제보자 K씨는 대단하십니다라고 응답을 합니다.
음, 어허,
자, 7월 13일에 이미 사성장군에 관한 멘트가 나와요.
음.
무슨 김규환이야. <laughs> 다 지금 임성근인데, 임성근을 가리키고
음,
음.
있는데.
음,
그리고 2023년 8월 9일 아침 9시 40분에 공익제보자 K가 경호처 전 직원 S에게 전화를 합니다.
음.
어,
저는 이 즈음 아니면 그 전즈음인 것 같은데 공익제보자 K가 좀 알아보려고 한 거예요.
음.
궁금하니까,
궁금한 거예요. 왜냐하면 7월 19일에 여러분 7월 19일에 사건이 발생했어요.
그쵸.
그리고 7월 28일에 해병대 수사단장이 김계환 사령관에게 이야기를 했고 김계환 사령관이 임성근 사단장에게 7월 28일 오후에 이야기를 합니다. 7월 30일에 해군참모총장 결재받고 국방부 장관 결재받아서 수사는 끝나요.
그렇죠.
음,
수사 결과 보고서는 끝나고 7월 31일 오전에 격노 입고한 다음에 다 뒤집힙니다. 8월 2일 회수 들어갑니다.
그쵸. 기록 회수 들어간 날이죠.
예, 기록 회수 들어갑니다.
그 개인폰으로 전화 국방장관에게 전화하고 그게 다 8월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8월 2일이죠,
2일입니다.
그렇죠.
그게 다 8월 2일에.
예.
그런데 8월 9일에 그렇죠.
딱 일주일 지났네요, 그죠?
일주일 지났는데 아침에 3분 51초 동안 공익제보자 K가 경호처 전 직원인 S에게 전화를 해서 일사단장 임성근 어찌된 일인지 물어보니까 경호처 전 직원 S는 임성근 편이라 그랬잖아요.
어허. 그쵸.
음.
임성근 멘토라고 했잖아요.
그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예, 예.
존경하고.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을 말하는 거죠.
음.
그 XX가 예, 그거는 뭐 뻔하죠.
어허.
네.
예, 예,
그 대통령 주로 쓰시는 말이겠죠. 예.
음.
대통령이 주로 쓰시는 말.
음.
음.
그 XX가 오버를 해가지고 피의자도 아닌데 상관들한테 미리 알려줘야지라고 비난을 합니다.
음. 아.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임성근 피의자 아니다 라고 지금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음. 그쵸.
음.
사건에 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쵸.
음.
이 사람 경호처 전 직원은. 그리고 상관들한테 미리 알려줘야지라고 하는 거는 박정훈이 전화를 안 받았잖아요.
예.
네.
임성근의 전화를 안 받아버렸거든요.
음.
7월 28일 이후부터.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해야 되니까 수사를
예, 독립적으로 해야 되니까
그렇죠.
해야 되니까.
음.
예.
전화를 안 받아버린 것과 관련해서 임성근이 엄청나게 뿔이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관들한테 미리 알려줘야지라고 비난을 하고, 그때 공익제보자는
음. 음. 음.
어떤 법규들에 관해서 설명을 하고, 이 꼭 그런 거는 아니다.
아. 음.
예, 박정훈 대령을 방어를 하죠.
그렇죠.
음.
S는 어쨌든 임성근 쪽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편들면서.
그렇죠.
그죠? 예.
예. S는 계속 임성근 쪽에서 이야기를 하고, 공익제보자는 이때부터 좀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음. 음.
그쵸.
이제 꼬치꼬치 캐묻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경호처 전 직원 S는 이 전 즈음에서부터 공익제보자 K를 의심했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종호는 그 최근까지도 5월까지도 의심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쭉 이때 정황을 들려드릴게요.
네.
2023년 8월 9일에 공익제보자 K가 경호처 전 직원에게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저녁 6시 57분에 다시 이종호가 공익제보자 K에게 또 전화가 와요.
요게 공개가 된 거죠.
요게 공개가 된 거예요.
그쵸.
아, 요 파일이구나.
요게.
선배님, 그러고 보니까 일전에 해병대 가기로 한 거 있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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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 사단장 난리 났대요.
임성근이?
예.
그러니까 말이야. 아니, 그래서 그 임사단장이 저 사표를 낸다 그래가지고 전화 왔더라고.
이어 통상 대통령을 의미하는 VIP를 거론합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절대 사표 내지 마라.
음,
내가 VIP한테 얘기를 하겠다.
군 인사에 개입하려고 했던 정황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원래 그거 별 3개 달아주려고 했던 거잖아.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포항에 가서 임성근이 만나기로 했는데 이건 문제가 되니까 사표 낸다 그래가지고 내가 못하게 했거든.
아,
그러니까 이제 문자를 보낸 걸 나한테 포딩을 했더라고.
예, 예.
그래서 내가 VIP한테 얘기할 테니까 사표 내지 마라. 왜 그러냐면 요번에 아마 내년쯤에 발표할 거거든. 해병대 별 4개 만들 거거든.
그러면서 임성근 전 사단장의 거취에 대한 대통령실의 개입 정황에 대해 한 번 더 말합니다.
그러니까요. 아유, 그러면 뭐, 저기, 아니, 근데 원래 이게 지금 떠오르는 게 위에서 그럼 지켜주려고 했다는 건가요? VIP 쪽에서?
그렇지. 그런데 이 언론이 이제 하네.
이 내용이 8월 9일 저녁 6시 57분의 핵심 내용입니다.
예.
예, 핵심 내용이에요.
내가 절대 사표 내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VIP한테 얘기를 하겠다. 어? 원래 그거 별 3개 달아주려고 했던 거잖아.
음.
이게 지금 이미 말이 되고 있었던 것, 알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공익제보자 K도 그렇죠라고 지금 답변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음.
그러면서 이렇게 쭉 끝납니다.
음.
이런 상황이에요. 8월 9일이.
네.
8월 9일이 그래서 중요하긴 하죠.
네.
음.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때는 4분 동안 들었으면 맥락만 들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핵심만 이렇게 뜨문뜨문 들은 거죠.
예. 2023년 8월 28일 오후 5시 8분에 이종호가 공익제보자 K에게 1분 34초 전화를 합니다.
야.
자, 5시 8분에 전화를 했어요. 그리고 퇴근 무렵에 압구정동에 있는 한우집에서 저녁을 먹자고 연락을 했기 때문에 5시 8분에 전화를 해서 5시 45분부터 8시 30분 사이에 두 사람이 저녁 식사를 합니다.
음. 음.
단둘이.
단둘이.
아하.
어.
여기에서 풀 스토리를 다 들려줍니다.
흑진주가요?
야.
흑진주가
그 공익 제보자한테?
공익제보자한테.
2시간 반 넘게.
아, 2시간 반 넘게.
2시간 반이 넘습니다.
와, 상세하게 얘기했겠다.
3시간이 다 됐죠. 그런데 제가 왜 이종호가 공익제보자 K를 이때까지도 의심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냐면 8월 28일 저녁 8시 54분, 그러니까 30분까지 둘이 밥을 잘 먹었잖아요.
야하.
예.
라고 했는데 공익제보자에게 또 24초간 전화를 해. 또 이날.
어.
그러면서 잘 들어가지? 갔지? 오늘 이야기는 서로 지키자
아, 발설하지 마라.
단속, 단속, 단속.
입단속.
라고 당부를 합니다.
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음.
자, 풀 스토리는 그래서 공익제보자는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음.
야.
들어버린 거야.
네.
그냥 그 괜찮은 해병대 선배라고 생각했는데
음.
5시 45분부터 8시 반 사이라면 정말 완벽한 풀스토리인데?
그러니까요.
시간상?
음.
완벽하게 관련된 풀 스토리를 들었죠.
예.
저 내용도 어딘간 있나요? 저 풀스토리의 내용들은?
말할 수 없습니다. 예.
아하.
2023년 <laughs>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아, 궁금합니다.
네.
네.
<laughs> 2023년 8월 29일 5시 34분에 또 이종호가 공익제보자 K에게 1분 55초 동안 전화를 합니다.
야. 어.
야, 이 흑진주가 우리 공익제보자 엄청
야.
진짜 좋아한다니까.
좋아하셨네.
항상 먼저 전화네요. 항상.
예.
예, 거의 항상 먼저 전화하죠.
항상 먼저 해.
아하.
아하.
굉장히 아끼는 후배야.
아하.
진짜 아꼈나 보다.
예, 그냥 굉장히 똘똘한 친구이기 때문에 아껴.
예. 음.
뭐 이런 말도 합니다. 앞으로 잘해보자.
아.
너 이제 아파트도 사야지.
음.
아!
앞으로 경제적인 문제나 진로 문제 등 여러 가지로 내가 많이 도와줄게.
야.
아.
예, 끈끈한 분위기가 연출되죠.
그러니까 요건 이제 그 얘기 나눈 다음이잖아요, 그죠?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많이 챙겨줄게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약간 좀 뭐랄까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회유나 설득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뉘앙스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종호는 여전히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었을지도 모르죠.
음. 음. 음.
2023년 8월 29일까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이제 혹시나 요만큼의 의심을 들었으면 저렇게 이제 약간 최종 방어막을 치려고 했던 게 아닐까.
예. 예.
음? 아파트 얘기하고.
그리고 2023년 9월에 공익제보자 K가 자신이 알고 있는 내용을 민주당 의원 아닙니다. 예, 다시 한번
음.
오.
말씀드립니다. 아, 민주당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요.
<laughs>
<laughs> 민주당
음.
예.
6월, 올해 6월까지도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네.
예, 조국 혁신당도 마찬가지고요.
음.
예, 예, 다 모르고 있었고요.
다 몰라. 어.
땡땡땡 전 의원 등에게 관련 사실을 이제 털어놔.
어. 너무 괴롭지 이게
아.
너무 괴로우니까.
진짜. 너무 괴롭지. 진실을 알고 있는데.
음.
진실을 알고 있으니까.
이야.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얼마나 괴로워. 예.
음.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 어마어마한
예.
그렇죠.
이
일을.
네.
어마어마한 일을.
야.
그리고 23년 9월 11일 오후 3시 57분에 이종호가 또 전화를 해서 12분 54초 전화를 해서 또 서울구치소 이야기를 해.
아이고. 또 전화 와. 와.
그거는 약간 또 청탁 관련 내용일 거 아니에요.
예, 서울구치소에 누구 아까 있잖아요.
아까도 구치소 누구 아니야 그랬잖아요.
예, 누구 아냐 그랬었잖아.
해병대. 똑같 또 얘기하네 또.
근데 그 경제사범 땡땡땡이 그거 계속 남고 싶다는데,
아하.
음.
야, 그 유명한 그 검사 있잖아. 땡땡땡에게 내가 계속 부탁하기도 민망해.
음. 아, 그 유명한 검사한테. 예, 예.
예. 그래서 땡땡땡은 또 아니, 그 땡땡땡 그 유명한 검사
아하.
어.
탄핵 이번에 민주당이 했던 검사 중에 있어요.
예. 그 유명하신 분, 유명하신.
예, 유명하신 분 있어요. 예.
완전히 믿었다고 봐야 되네요. 저 정도면.
그렇죠.
예.
그리고 9월 11일이죠. 이때가. 그리고 난 다음에 녹음 파일이 뚝 끊겨.
요때 이후부터는 9월부터는
여태 이후부터 굉장히 드물어져.
아.
약간 멀어졌나? 어.
이게 의미하는 거가 뭔지를 아직 모르겠어요. 뭐 5개월, 6개월 정도 마가 뜨고
음.
어허.
상당히 좀 간격이 있고요.
음.
2024년 2월 20일에 이거는 제가 자막을 치지 않겠습니다. 오후 3시 50분에 공익제보자 K가 경호처 전 직원 S에게 전화를 해서 14분 34초 동안 이야기를 하는데 이때부터 임성근이 상당히 불편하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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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때부터.
공익 제보자를.
네.
왜냐하면 시위에 해외 해병대 대표로 그냥 나가버렸잖아요.
그렇죠. 예, 언론에도 많이 나오고.
저때
그쵸. 예. 그러면서 뭐 민주당 예비 후보도 되고 막 그랬을 그 즈음이거든요.
아.
그게 2월 20일 즈음이야.
그러니까 총선 전이니까 경선할 때고.
그렇지.
그렇죠.
그리고 2024년 3월 4일에 4시 5분에 이종호가 공익제보자 K에게 2분 4초 정도 전화를 하는데, 야, 바빠도 안부 전화 좀 해라 라고 하면서 또 따뜻하게 전화를 해.
3월 4일입니다.
3월 4일.
꽤 지났네, 시간은.
올해 3월 4일
꽤 지났어.
3월 4일.
4월 총선 앞두고 있는 시점.
예, 예.
예.
그러면서 너 아직 공천 못 받았냐? 민주당에서?
경선하니까.
예. 빨간당 가면 도와줄 텐데.
저런 얘기도.
자, 그래서 빨간당이 국민의힘이죠?
빨간 당이 몇 개 없어요. 지금 국민의힘, 뭐 진보당 몇 개 없어. 빨간.
아니, 그러면 이것도 또 우리 공화당이었어요. 이렇게 말하려나?
우리 <laughs> 아니, 또 빨간 당은 예.
<laughs> 아니, VIP는 김계환이고 빨간당은 우리 공화당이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려나?
아, 우리 공화당이 아니라 빨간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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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진보당이었습니다.
예.
뭐.
진보당.
예.
<laughs> 빨간 당 가면 도와줄 수 있었다.
공천. 아, 그러니까 이분 스타일은 민주당이든 무슨 빨간당이든 <laughs> 국민의힘이든 국회의원 되기만 하면, 내 아우가 국회의원 되기만 하면 좋은 거지 뭐.
구치소 일 많이 봐줘야 되는 게 맞나 봐요.
그래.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
일 봐줄 게 맞나 보다.
예, 공천 못 받았냐?
네.
뭐 빨간당 가면 내가 도와줄 텐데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파란 당에서 경선하고 있는데.
야, 근데 그 뒤에 얘기가 의미심장하네.
너무 너무 뒤에 이야기가 너는 성근이를 임사단장을 안 만났었구나.
성근이.
참 그러고 보니까 그때 이제 골프 모임 때 만났었어야 되는 거야.
그렇지.
2023년 5월에.
자, 흑진주가 성근이라고 했습니다. 성근이.
성근이를 안 만났구나. 야, 그러니까 이쪽 이야기 들으면 이쪽 놈이 맞고 저쪽 놈 이야기 들으면 저쪽 놈이 맞아. 그런데 내가 쓸데없이 거기 개입을 해가지고 사표 낸다고 그럴 때 내라 그럴걸.
어허.
아, 여기 약간 후회하네요.
여기서 후회를 해.
어.
3월 4일이면 런종섭이잖아.
그렇죠.
런종섭 국면, 네, 총선
런정석
런종섭
전이니까.
국면이죠. 예.
국면이잖아요.
후회를 하네.
후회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VIP가 김계환이면 후회를 하겠어? <laughs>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안 맞네. 안 맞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늘 전체 맥락을 다 그냥 보여드려야 되겠다.
에. 음.
이거는 그냥 마타도에 속으시면 안 돼요.
음.
그냥 전체 맥락이 있어요. 그냥 쭉 들으시면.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2024년 4월 3일 오후 3시 8분에 또 저 공익제보자에게 전화를 하죠.
K에게.
K에게.
전직 경호처 직원이
예. 전직 경호처 직원이, 경호처 직원 S가 K에게 전화를 합니다.
음. 음. 야.
K에게 전화를 해서 어떤 것들을 좀 물어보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때 보면 경호처 직원 S는 이호종이
이종호,
이종호가
음.
흑진주
흑진주가 쉴드를 그러니까 김건희에게나 누구에게나 전화를 하지 않았을 것처럼 쉴드를 치기 시작합니다.
음.
강력하게. 2024년 4월 3일 되면
갑자기?
어.
총선 국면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때는 이미 경호처 직원은 눈치를 다 챘어요.
뭔가 눈치를 챈 것 같네. 예, 딱 그 방어를 하면서.
음.
예, 철저하게 방어하는 그런 어떤 인터뷰가 나갑니다.
예. 음. 아하.
음.
그러면서 대통령이나 또는 뭐 다른 대통령실의 그 유명한 사람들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수석들과 임성근이 직접 연결돼 있을 것이다라고 언론에서 나왔던 말들로 물타기를 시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24년 5월 26일, 예,
지난 5월 26일.
음.
24년 5월 26일 10시 45분에 공익제보자 K가 이종호에게 2분 28초 동안 전화를 일상적으로 하는데, 이때부터 이종호가 애매모호하게 대답을 해요.
음.
이 공익제보자 K가 다시 한번 묻습니다. 용산이랑 소통하는지, 용산하고
음.
음.
소통하는지. 그러니까 예, 이제 몇 번째 물은 거죠.
확인을 해보니까. 음.
그렇죠.
음.
5월 26일 날 대충 애매모호하게 그냥 흘러넘깁니다.
눈치를 챈 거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때는 이제 언론에도 많이 나왔으니까.
다 많이 나왔으니까.
그렇죠.
음.
그리고 생각을 해보시면 입법청문회는 6월 21일이었고요.
음.
입법청문회 이후에 JTBC가 공익제보자에게 접촉을 했습니다. 그리고 단톡방 보도를 아마 6월 25일인가 하죠.
네.
예, 6월 25일인가 하고, 이후에 보면 이종호와 공익제보자 K의 녹음 파일은 없습니다.
음.
완전히,
연락을 안 하나 보다 이제.
연락이 안 되는 거지.
완전히 끊긴 거네.
이제 청문회 이후에.
완전히 끊긴 거지. 그렇죠.
음.
청문회, 입법 청문회 이후에 그렇게 된 것이고요.
음.
7월 1일 공익제보자 접수를 하는 겁니다.
음.
공수처에.
음.
공수처에 최종적으로 공익제보자 K가 아, 이건 도저히 내가 안 되겠구나.
음. 네.
사이즈가 이제 이건 안 돼.
사이즈가 이게 너무 커져 버렸구나.
너무 커졌어 진짜.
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게 그 1년 넘게 있었던 풀 이 얘기군요, 이게.
예. 예, 풀 스토리입니다.
풀 스토리.
이게 풀 스토리고요.
야.
이렇게 예, 맥락이 정리가 되면 누가 지금 거짓말을 하고 누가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이 사람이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공익제보자가 어떤 순간부터는 제가 보기에는 떠보는 인터뷰와 슬쩍슬쩍 알아보는 거를 2023년 8, 9월쯤부터는 그냥 해요.
맞아요. 음. 음.
아, 이 사람들 이상하다.
음.
그때 이제 느낌이 왔겠죠.
느낌이 이미 거의 1년여 전부터 그러니까 아, 이건 진실을 밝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점점 굳어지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사적인 관계가 너무 얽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조금씩 늦어진 것
음. 네네.
근데
같습니다.
음.
이게요, 국민의힘에서 뭐 계속 뭐라고 뭐 지금 공익제보자 관련해가지고 뭐 정치적으로 자꾸 이렇게 뭘 해보려고 하는데 그게 안 통하는 게 이미 그 채해병 사건 나기 전에 그러니까 2023년 5월부터 이미 형성된 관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해병대 전우들 모임들이니까 예비역들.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좀 아무리 정치적으로 공격을 하려 해도 잘 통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시점을 알고 나면은
음.
그렇죠.
그렇죠.
시점 자체가
예.
네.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요. 예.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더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그
더 있을 것 같아.
느낌에.
8월 28일 재밌죠?
예, 예.
압구정동에 있는 한우집.
예, 한우집.
그 진짜 한우집에 2시간 40분 정도.
예, 거의 그렇죠. 5시 45분부터 8시 한 반까지였죠.
그 진짜 스토리인데, 진짜 스토리.
자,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풀 스토리를 이야기를 했고 이야기를 들었고 이 사람이 결국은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 9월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근데 너무 괴로웠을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지난
예, 라고
음.
1년간 진짜.
털어놓기 시작하고 아주 소수의 극소수의 사람들이 알기 시작하고 그리고 7월이 돼서 이제 공익제보자 접수를 한 거예요.
야.
그렇죠.
야. 아이고. 정말.
굉장히 괴로웠을.
자, 공익제보자는 국민들이 지켜줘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을 듣고 겪은 거기
예.
그렇죠.
그럼요.
때문에 이거 국민들하고 함께 갑니다.
그게 얼마나
예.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일이죠.
황당했겠어요, 지금.
황당한, 황당한.
아니, 그런 일이 벌어질 거란 상상을 못했을 거 아니에요?
야.
예, 국민들이 지켜줘야 됩니다.
예.